저는 30살 남자입니다. 30년 인생 여자 없이는 못 살았죠. 첫 번째 여자는 대한항공 승무원이었어요. 편의점 알바하다 번호 따였죠. 첫 키스였는데 혀 안 쓴다고 뭐라 그러더라고요. 두 번 만나고 연락 끊겼어요. 두바이 클럽 사진만 페이스북에 올라오고. 두 번째는 고등학교 동창. 군대 가기 직전 너무 굶주려서 급하게 사귀었죠. 반년 만나다 제대 후 미국 유학 간다고 울면서 헤어졌어요. 24살 겨울 부산에서 군 동기랑 화류계에 갔어요. 연예인 닮은 25살 여자한테 내상 입었죠. 최초이자 마지막 경험이었어요. 세 번째는 미대생. 25살 겨울 동아리에서 만났죠. 아다를 뗀 여자예요. 생일 이벤트로 란제리를 입고 학교 화장실에서도 인생 최고의 사랑이었어요. 하지만 그녀는 페미니스트였고 술버릇도 심했어요. 유머글 링크에서 접속 기록 보고 차였죠. 제가 먼저 못 차서 아쉬워요. 네 번째는 제주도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댄서였어요. 극상의 외모와 몸매 최고의 쾌락을 선사해줬죠. 하지만 가벼워 보였고 나중에 여행의 판타지 때문에 사귀었다는 걸 알았어요. 그녀 친구들과 수원에서 만났는데 선물 포장끈 같은 속옷을 입고 왔더라고요. 방 잡고 스킨십 하는데 친구들한테 전화가 와서 넷이서 극강의 궁합을 보여줬죠. 반년 만에 헤어졌어요. 눈물 콧물 흘리면서 인사하더니 다른 남자 만나더라고요. 스테로이드 맞은 것 같은 몸짱 트레이너랑. 다섯 번째는 취미 동호회에서 만난 30대 초반 누나. 여왕벌이었어요. 네 번째 여자랑 헤어지고 바로 사귀었죠. 돈 한 푼 안 썼어요. 근데 젤리 없으면 결혼 얘기까지 하다 차였어요. 여섯 번째는 학원 강사. 취업 준비하면서 꼬셨어요. 계단에서 종로에서 제일 작은 방에서 20박 넘게 했어요. 취업 안 돼서 연락 안 하니까 히스테리 부려서 차였죠. 일곱 번째는 지금 1년째 만나는 직장 동료. 회식 때 6번 생각나서 상체 크다고 말했더니 번호를 주더라고요. 7번이랑 사귀기 전에 3번이 연락 왔어요. 익선동에서 와인 마시고 뒷골목에서 키스하고 다시 사귀자고 했죠. 근데 그 여자친구도 있었고 모텔 가자고 했는데 하수구 냄새 때문에 못했어요. 현타 와서 잤죠. 연락 씹었어요. 하, 또 하수구 냄새. 30년 인생 참 복잡하네요. 여러분의 연애 이야기도 궁금해요. 익명 보장.